과거 속 오늘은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영상으로 떠나는 라떼뉴스 여행.
영상실록 오늘
오늘 엔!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조진혁.
아나운서 조혜진입니다.
아, 예진 씨, 지난밤에 별일 없었죠?
별일이 있었어요.
뭐, 뭐였죠?
밤새 모기 때문에 잠도 못 자고 아우, 고생을 얼마나 했는지 몰라요.
어, 아, 그래서 그런지 약간 목이 좀 잠겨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눈도 좀 뒤집어지려고 하고 그런 것 같은데?
네, 네, 죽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런데 걱정 마세요.
<laughs>
옛말에 처서가 지나면 모기도 입이 비뚤어진다라는 말이 있거든요.
어,
매년 팔월 이십삼일이 처서니까 곧 더위도 한풀 꺾이고 꿀잠도 가능할 겁니다.
어, 그렇구나. 근데 사실 뭐 모기 때문에 못 잔 것도 있지만 다른 이유가 있어요.
음,
오늘은 또 어떤 과거여행을 할까 설레서 잠이 안 오는 거 있죠.
음, 저, 저는 설마 설마 했어요. <laughs>
<laughs> 홍보 열심히 해야 되잖아요.
아, 그럼요. 으이그. <laughs> 그럼 오늘도 얼른 떠나봐야겠죠.
<laughs>
맛있고 저렴한 데다 조리도 간편한 즉석 라면. 라면은 언제부터 만들어졌을까요?
저 이거 알아요.
오, 아세요? <laughs>
라면은요, 중국 화북 지방에서 먹던 남면이라는 것에서 유래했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 남면이 일본으로 건너가서 라면이라는 발음으로 정착했다고 합니다.
오, 공부를, 공부를 많이 하셨는데?
공부 많이 해왔어요. 그럼요, 그럼요.
정확합니다.
<laughs>
<laughs> 네. 현재 우리가 아는 즉석라면은 천구백오십팔 년 팔월 이십오일 니신식품에서 세계 최초의 즉석라면인 치킨라면을 출시하면서부터 시작됐는데요. 일본의 발명가 안도 모모후쿠가 만든 것이었습니다. 안도 모모후쿠는 천구백십 년 삼월 오일 당시 일본의 식민지였던 타이완에서 태어났는데요. 그는 이후 일본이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패망하면서 타이완을 떠나 일본으로 돌아왔습니다. 당시 일본은 식량이 부족해 미국이 제공한 밀가루를 빵으로 만들어 배급하고 있었는데요. 안도 모모후쿠는 이 밀가루로 국수를 만들기로 결심했습니다. 이후 그는 밀가루로 만든 면을 뜨거운 증기로 익힌 다음 기름에 튀기고 건조해 보관하기 편하게 만들었는데요. 여기에 뜨거운 물만 부으면 바로 먹을 수 있는 국수가 만들어지는 원리를 찾았고 이후 제품으로 출시했습니다.
어, 근데 제일 중요한 가격이 어땠는지 궁금한데 좀 비쌌을 것 같아요.
어, 처음에는 말이죠.
네.
생면보다 여섯 배나 비싸서 고급 음식으로 대접받았다고 합니다.
네. 아, 어, 비쌌구나.
네, 이후에 곧 대중적으로도 큰 인기를 얻게 됐죠. 예진 씨는 라면 좋아하세요?
음. 저는 얼마 전에 실제로 이런 질문을 받은 적이 있어요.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뭐, 뭐 어떤 걸 선택할 거냐.
오.
저는 그때 라면을 답, 답했어요.
어.
그만큼 라면을 좋아해요.
안도 모모후쿠는 이후 회사의 회장에 올랐지만 꾸준히 라면을 연구해 천구백칠십일 년에는 컵에 들어있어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컵라면까지 발명했는데요. 그리고 이천칠 년 일월 오일 아흔여섯 살로 세상을 떠날 때까지 그는 매일 라면을 먹었다고 합니다.
그럼 이번엔 이천십이 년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천십이 년 팔월 이십오일, 천구백육십구 년 아폴로 십일 호를 타고 인류 최초로 달에 착륙한 미국의 우주비행사 닐 암스트롱이 향년 팔십이 세로 별세했습니다.
어, 사망 원인이 뭐였어요?
심장 수술을 받았는데 수술 뒤에 합병증으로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음.
It's one small step for man, one giant leap for mankind.
달에 첫 발을 디딘 암스트롱의 이 말은 티비를 통해 전 세계 안방에 전달됐고 그는 곧 영웅이 됐습니다.
야, 정말 멘트 장인이세요. 너무 멋있네요.
그러니까요. 아마 그 출발하기 전부터 엄청 고민해서 이제 한 줄 딱 써가셨을 것 같지 않아요?
음. <laughs> 그랬을 수도 있어요.
네. 오하이오주 출신의 닐 암스트롱은 대학에서 항공공학을 전공했는데요. 이후 해군 전투기 조종사로 한국전에 참전한 뒤 나사의 우주비행사가 됐습니다. 그는 지난 천구백육십육 년 제미니 팔 호의 지휘 조종사로 첫 우주 비행길에 오른 뒤 천구백육십구 년 칠월 이십일 달 표면 고요의 바다에 무사히 착륙함으로써 미국의 영웅이 됐습니다.
닐 암스트롱의 인생은 영화 그 퍼스트맨으로도 제작이 됐잖아요.
맞아요. 라이언 고슬고슬링. 네, 라이언 고슬링이 열연하셨죠.
<laughs> 고슬고슬.
네, 제가 참 좋아하는 배우인데.
네. 어.
우주 개척사에 큰 획을 그은 닐 암스트롱. 기꺼이 인류의 첫 발이 되어준 그를 여전히 많은 사람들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엔 천구백삼십육 년으로 가볼까요? 천구백삼십육 년 베를린 올림픽 마라톤에서 손기정의 우승은 모두의 기쁨이었는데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의 가슴엔 일장기가 달려 있었습니다.
맞아요. 유명한 장면이잖아요. 올림픽 첫 우승이었는데 우리 국기를 달지 못하고 어, 참 안타까운 장면이네요.
네, 이날의 소식은 국내로 전해졌고 여러 신문사에서 앞다퉈 호외로 다뤘는데요. 그런데 천구백삼십육 년 팔월 이십오일 동아일보사에서는 조금 더 명확한 사진과 함께 손기정 선수의 기사를 다시 실었습니다. 자세히 본 이 기사에서는 일장기가 삭제돼 있었는데요.
어, 이 기사를 그럼 삭제하라고 지시한 분은 누구셨어요?
어, 이길용 기자라고 당시에 신문사 사회부 체육주임이었는데요. 육이오 이후에 북한에 납북돼서 현재는 행적을 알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어.
일장기가 지워진 사진을 본 일본 관원은 문제를 제기했는데요. 이 사건 이후 동아일보는 팔월 이십구일자로 무기 정간 처분을 당했고 관련자들은 구속돼 고초를 겪어야 했습니다. 가혹한 고문을 받고 사십 일 만에 풀려났지만 이들은 언론기관에 일절 참여하지 않겠다는 서약을 하게 됐습니다.
아, 정말 가슴 아픈 역사네요.
그렇죠.
그리고 팔월 이십오일에 또 다른 사건을 살펴보면요. 천구백팔십육 년에는 영광 원전 일 호기가 완공되기도 했습니다.
이 원전이 우리나라에서 몇 번째 원전이에요?
네, 이 원전은 국내에서는 여섯 번째였거든요. 최초의 원전은 천구백칠십팔 년 사월에 완공됐습니다.
어, 그렇구나.
또 천구백칠십이 년에는 북한산 진흥왕 순수비를 경복궁으로 이전하는 작업을 마쳤습니다.
어, 이전을 왜 한 거죠?
풍화 현상과 서울의 공해 때문에 급격하게 손상됐기 때문인데요. 현재는 용산 국립중앙박물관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아, 본 기억이 있어요.
음, 마지막으로 천구백 년에는 독일 실존 철학의 선구자 프리드리히 니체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아, 이분도 명언 제조기시잖아요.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읽어보셨어요?
어, 지금 뭔가 말로 더듬으시는 것 같은데? <laughs> 아, 저는 안 읽어봤어요. <laughs> 네.
어, 저도 뭐 해설서 없이는 보기가 어려운 책이어서 한번 도전해봐요, 우리.
네. 아, 그러니까요. 네. 철학하면 떠오르는 대표적 인물인데 음악에도 소질이 많아서 작곡도 많이 하셨다고 합니다.
오, 다재다능하셨구나.
자, 이렇게 오늘도 열심히 과거 속으로 달려봤는데요. 영상실록으로 만나본 오늘의 과거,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그럼 다음 시간 더 알찬 이야기로 만나요.
만나요.